오늘 시편 121편은 제2차 포로귀환, 즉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 때 에스라의 인솔로 성전에서 제사를 드릴 레위인과 그 수종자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귀환할 때를 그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에스라 7장과 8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역사에 개입하셔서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라에게 바빌론 전국에서 얻은 은과 금뿐 아니라 왕의 내탕고에서도 하나님의 전을 짓기 위해 필요한 것 가져가도록 합니다. 많은 금은 보화를 가지고 이제 예루살렘에 가서 파괴된 성전을 새롭게 건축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이 바빌론에서 예루살렘에 이르는 길이 4개월이나 걸리는 광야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먼 길일 뿐만 아니라 이 길에는 많은 도적과 대적들이 매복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에게는 이들을 지켜주고 보호해줄 군대가, 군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에스라는 바사왕 아닥사스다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호위할 군병을 요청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함께 떠날 백성들을 아하와 강으로 모읍니다. 그리고 같이 금식 기도를 합니다. 당시 최고의 제국, 지금으로 치면 미국 군대보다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자기를 지켜주고 보호해줄 것 믿고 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광야를 지나는 동안에 이 시편 121편의 찬송을 부르면서 마침내 예루살렘에 무사히 도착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이 다 세워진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로 이 시편을 불렀던 겁니다. 사실 우리 인생은 그 길이 험하고 곳곳에 어려움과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광야를 지나는 것 같습니다. 이때 진정 우리를 지키고 보호해 줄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돈이나 권력이나 다른 힘이 우리를 지키고 도와줄 것 같지만 그런 것은 다 한계가 있고 또 무용지물이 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것, 이 세상 사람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이때 진정 우리의 도움이 어디서 오는가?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1절 2절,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예, 페르시아 제국의 왕의 군대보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로부터 도움이 오는 것입니다.
사람은 마음과 뜻이 많아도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이 적습니다. 지극히 제한적입니다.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한 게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뜻과 능력이 일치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원하실 때 못하시는 법이 없습니다. 사랑하시고자 하는 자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고자 하는 자를 구원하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는 겁니다. 사실 우리들은 사랑이 있어도 능력이 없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아이가 아파서 신음을 합니다. 열이 40도를 오르내리고 숨을 가빠합니다. 이를 바라보는 어머니 마음 답답하기 이를 데가 없습니다. 대신 죽고 싶을 만큼 사랑은 있는데 능력이 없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진 사랑입니다. 감상에 그치고 능력이 없는 사랑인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사랑에는 또 지혜도 너무 없습니다. 이럴테면 사랑한답시고 자식을 더 괴롭히거나 과잉보호로 자식 버려놓기도 합니다. 이게 지혜가 부족한 우리 인간의 사랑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자에게 주시고 싶은 것 무엇이든지 주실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랑이 우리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능력과 지혜를 동반한 사랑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겁니다. 그런데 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졸지도 않으시면서 자지도 않으시고 지치지도 않고 우리를 지키시는데 열심히 일하십니다. 3절 4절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쉬지 않으시고 역사하시는 분이라 하는 사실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거꾸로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열심히 일해야 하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계속 말씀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계시다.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 베푸시나니. 지금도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하나님, 여러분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이 능력 베풀어 줄 자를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기도하는 당신의 자녀들을 찾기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요구하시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믿으라는 겁니다. 정말 믿으라는 겁니다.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을 소유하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으려면은 이 하나님을 참으로 믿어야 합니다. 믿는 자에게, 믿고 구하는 자에게 오늘도 하나님께서 산보다 더 든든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5절 6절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이 낮에 햇빛이 상하지 않도록 여러분 지키십니다. 밤에 달이 해치지 않도록 여러분을 지키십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나와 광야를 지날 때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이 에스라와 이스라엘 백성이 시온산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오는 그 광야길에서 그들을 상치 않도록 지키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을 구하고 기도하는 여러분을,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들, 일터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7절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예, 왕의 군대가 지키는 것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지키시는 것입니다. 잠시 잠깐 일시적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러분의 출입을 지키십니다. 성경을 보세요. 곳곳에서 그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범죄에서 이방 땅에 포로로 끌려가 있는 그때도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사자굴에서도 평소보다 7배나 더 뜨거운 풀무불 가운데서도 자기 백성을 지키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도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을 지키십니다. 로마서 8장 38절 39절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 하나도 잃지 아니합니다. 죽음의 권세라도 우리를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으로부터 떼어놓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성령이 함께 하십니다. 성령께서 여러분을 그의 몸으로 삼으시고 영원히 함께 하시며 어떤 환난이나 핍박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담대하십시오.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의 날로 선포하고 나가십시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도우심과 지키심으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들의 삶을 우리의 도움 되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에 올려드립니다. 이 험한 세상에서 우리를 지킬 참된 도움이 오직 우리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기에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고 기도하는 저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온 세상 다스리시고 하나님 앞에 세상 모든 권세가 무릎 꿇음을 오늘 저희들을 통하여 증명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여, 오늘 하루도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우리의 몸과 가정과 일터, 우리 교회와 이 나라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